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2경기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할게요. 2경기 시작합니다. 네. 자, 빨간 팀. 빨간 팀이 이제 <clears throat> 나랑 반대예요. 빨간 팀이 이제 물수소, 그리고 파란 팀이 네, 자율주행입니다. 이제 네, 1대 0입니다. 1대 0. 1대 0. 그래서 자율주행이 1, 0, 1대 0입니다. 네. 처음에 중앙싸움 굉장히 치열했고요. 네, 지리적으로 저그가 되게 안 좋은 곳에 있었어요. 이쪽에 상대적으로 빨간색 아까 네, 자율주행 팀은 합류하기 되게 쉬운 곳에 위치해서 세 명이 잘 합류해서 하나씩 하나씩 맞고 네, 나갔던 게 전략인 것 같아요. 자, 더블 hatchery죠. 그래서 또 더블 hatchery. 네. 똑같죠? 빌드가 2개, 2개, 1개, 3개, 그리고 하나 나오는 걸로 이제 데이터 pylon 찍고 수비 있네요, 이번에. 자, 이번에 네, one gate search 왔어요. 빨리 정찰 왔어요. Overlord는 에서 왔네요. 그리고 이 overlord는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Overlord가 중앙으로 오네요. 2게이트, 게이트, 2게이트 forge, 그리고 3게이트입니다. 3게이트 forge, 그리고 3barrack, 3barrack입니다. 게이트 수가 하나 모자라요. 실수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왜 forge부터 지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면 인구수 막혀요. 곧. 인구수 곧 막힙니다. 이거 new area 그리고 선수 잊어야죠. 그렇죠? 네, 마린 4마리, 2마리 뽑고 있고요. 가스 지은 거 보면 네, 아카데미 지었죠. 그리고 아카데미 <clears throat> 가스를 되게 빨리 지어요. 아카데미랑 가스랑 동시에 짓고 가스 완성될 때 이거를 이제 두 마리 넣고 있으면 아카데미 완성될 때 가스 100 딱 됩니다. 그래서 파란 팀 먼저 합류했어요. 자율주행팀 먼저 합류했습니다. 굉장히 zealot이 여기 1kill 했네요. 나 이거 못 봤네요. 제가 이런저런 거 신경 쓰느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저 1kill 했습니다. 무릎 쓰고 sunken을 무릎 쓰고 1kill 한 것 같아요. 자, 빨간 팀 어떻게 나올지. 벙커, 앞쪽에 벙커 짓죠. 앞쪽에 벙커 짓는다는 말은 이제 발전을 하겠다. 또는 이제 나의 내부를 들키지 않겠다, 이런 뜻입니다. 빨리 가죠. 네. 빨리 올렸습니다. 가스를 빨리 올리고 어차피 중앙 먹혔기 때문에 조금 방어적으로 하면서 빠르게 백업하는 그런 빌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파란 팀은 이제 들어갈 걸 재고 있죠. 어디로 갈지. 여기 벙커로 막혀 있고, 그리고 이쪽에 포지까지 지어지면 이거는 뭐 거의 들어가죠. <clears throat> 포토 지어지면 못 들어가죠. 테스트 다크로 추정됩니다. 네, 뭐 저그가 그대로 들어가냐 아니냐 중요하죠. 네, 들어가는 순간 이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나와서 도와주고, sunken 한 개로 파란 팀 sunken 한 개, 세 개입니다. 아무래도 1대0으로 이제 뒤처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sunken을 좀 지어서 방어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1, 2, 3, 4, 5, 6, 7, 8, 9, 9개. 네. 누가 들렸는데요. 예, 아, 이거 나왔죠? 네. 빨간 팀이 또 못 봤네요, 여기. 네. 파이어뱃으로 몰살시켰습니다. 네. 그럼 이제 파란 팀이 굉장히 불리하죠. 이렇게 불리합니다. 이쪽을 완전히 끝내야 돼요. 네. 개멸적인 피해를 받았습니다. 파란 팀. 요거 못 끝내면 이제 좀 위험해질 수 있어요. 저도 이 플레이 당했죠.
갑니다. 도와주고. 바깥부터 이제 깨고 들어오는데 이럴 때는 빨리 질럿이 들어가서 빨리 다 깨부셔야 돼요. 이러면 막힌 모습은 못 막힙니다. 그냥. 네. 막혔죠. 이렇게 막죠. 이러면 이제 빨간 팀이 승기를 잡았죠. 빨간 팀이 거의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냥 드론 차이부터 엄청나게 나고요. 지금 뭐 larva 다 몰고 있죠. 다 몰고 larva 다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던 상태니까 공도 뭐 당했지만 별 피해 없이 막았고요. 중앙을 지금 뭐 먹고 있지만, 네, 먹고 있는 게 아닙니다. 히드라 나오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중앙 싸움 하고 있고요. 빨간 팀이 드론이 좀 더 많죠. 네, 드론이 많고요. 네, 다른 또 중앙 겁니다. 또 꺾고 있어요. 네, 또 갑니다. 네. 이 플레이를 되게 즐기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또 많이 죽었죠. 이쪽으로 갑니다. 근데 뭐 sunken 3개밖에 없어요. 이 정도로 됩니다. 도와주러 갑니다. 파란색이. 보시면 sunken이 굉장히 가지고 있죠. 드론을 또 잡으면 또 이제 굉장히 괴로워집니다. 얘가 드론을 엄청나게 뽑아냅니다. 대가리 깨야죠. 네, 대가리. 이런 거 때릴 때가 아닙니다. 네, hatchery 좀 해야 됩니다. 그렇죠? 드론 보고 hatchery 점사합니다. 또 그 사이에 가는데 다른 거 무시하고 요거 깨면 이제 깨지죠, 이제. 그러면 이제 저그의 힘이 이제 아주 약해집니다. 아까 그 파이어뱃이 되게 컸어요. 되게 한 박자, 두 박자 늦은 타이밍에 파이어뱃 오는데 저도 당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또 이제 드론 또 모이면 또 파이브 또 가죠. 이거 발견하기 전까지는 계속 당하는 겁니다. 얼른 빨리 발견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방법을 타개하기 위해서 이제 뭘 해야 될까요? 파란 팀. 일단 여기 zealot으로, 여기 스캔 있네요. 바퀴 뽑아서 하나씩 보내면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네요. 드레드로 막혀 있고요. 뭐라도 수복할 것 같아요. 폭탄 드랍하죠. 이쪽으로. 이거 되게 까다로워요. 테란한테 폭탄 드랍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또 가죠. <laughs> 그럼 또 sunken 짓고 또 뭐 하고 또 뭐 해야 돼요. 굉장히 지금 그냥 네, 짜증이 붙고 <laughs> 한 번 막혔다 이런 식입니다. 자, 또 빨리 갑니다. 갑니다. 빨간 바지 갑니다. 들어오죠. 빨간 바지 갑니다. 빨간 바지 강력합니다. 굉장히 강력합니다. 빨간 바지 잡았고요. 그 사이에 여기 이거 보셔야 돼요. 막 가죠. 갑니다. 봤어요. 네, 봤어요. 그나마 엄청 빨리 봤습니다. 저는 여기 떨어지고 말았을 것 같아요. <laughs> 엄청 빠릅니다. 다들 잘합니다. 최소한의 피해를 막을 수 있을까요? 예, SB 빨리 깨야 되면 털리면 안 되는데. 네. 네. 엄청 많이 잡혔죠. SCV도 이쪽으로 빨간색 들어가는 모습. 경기 잡았다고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결국 파란팀 이기고 있습니다. 이 파이어벳이 큰 역할을 했어요. 굉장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물수서 팀도 그냥 끝나지 않네요.